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금요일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구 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구 절, 어, 말씀은, 어, 몇 가지, 에, 중요한 포인트들을 모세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단 십 절과 십일 절은, 어, 여러 가지 그 어떤 은유를 쓰고 있긴 합니다만 결론적으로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우리가, 어, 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즐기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었으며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셨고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게 하셨고 심지 아니한 포도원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셨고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바로 십이 절에 이렇게 연결됩니다. 너는 조심하여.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무언가 평안하고 무언가, 어, 겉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일 때에 우리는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모세는 말합니다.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해서 우리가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수고도 하지 아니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늘 즐기고 누리는, 어, 과정 가운데 우리는 여호와를 쉽게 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잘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무언가 해냈다라는 착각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차지해야 할 그 자리를 내 자신이 차지하고, 어, 하나님을 잊-, 잊는 이제 그런 상황들로 가는 거죠. 어, 그 이후에 쭉 이제 십삼, 십사 절을 거치면서 모세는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어, 다른 신을 따르지 말고. 그러면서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어, 우리가 하나님 대신에 그 자리를 우리 자신이 차지함으로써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멸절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면서 재미있는, 어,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맛사는, 어, 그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그 바로 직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맛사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마르다라고 하면서, 어, 굉장히 그 심한 불평 불만을 하나님께 하게 되죠. 물론 거기서, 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바위를 쳐서 물을 내지만 결국 하나님을 시험한, 음, 굉장히 잘못된 인간의 죄를 대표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왜 맛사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랬을까요? 물론, 어, 굉장히 평안한 상황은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홍해를 건너면서 큰 위기를, 어, 지나치고 큰 위기가 끝나고 나니 무언가 사람 마음에 안정된 안심이 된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겁니다. 이제 어떤 이집트 군사에 의한 죽음의 위협이 사라지자 비로소 인간 본연의 어떤, 음, 본능이랄까요? 목이 마르다, 배가 고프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사실 이 맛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해야만 했던 거는 어쩌면 본인들을 살리신, 사실 홍해를 건너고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 군사로부터, 어, 안전해진 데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에 십 절 십일 절에 있듯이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은 것과 마찬가지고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한 것과 마찬가지며 심지 않은 포도원 감람나무를 차지한 것과 동일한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을 합니다. 왜 내가 목이 마릅니까? 왜 나를 목마르게 합니까?
어, 물에 빠진 사람 구해놓으니까 보찜 내놓으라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십칠, 십팔, 십구 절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모세가 말하길 어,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지키고 그 다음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어, 사실 가만 생각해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는 것은 매우 간단한 것 같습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너희가 한 것이 아닌, 너희의 능력이 아닌, 너희의 노력이 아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전적으로 주신 것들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정직하고 선량하게 살아라 라는 것이죠. 그냥 제 자신을 좀 돌아봤습니다. 아, 저도 사람인 고로 때로는 아, 내가 이만큼 열심히 살았으니까 뭐 여기까지 왔지란 생각을 할 때가 문득문득 있는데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혹은 내가 굉장히 지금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해도 모자란 상황에 무언가 참 아무것도 아닌 것에 대하여 아, 내가 뭔가 가지지 못함에 대한, 내가 무언가가 없음에 대한 뭔가 불평불만을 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들을 제 삶 속에서 많이 보면서 아, 내가 사실 알고 보면 이 맛사에서 하나님을 시험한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그런 죄의 본질을 나 또한 가지고 있구나라는, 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더욱 이럴수록 내 삶을 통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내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고 기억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하게 살아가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떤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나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내가 노력하지 않고 얻은 이 모든 나의 삶을 주께 항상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 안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오늘 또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